조선 왕조의 역사적 유산, 경복궁 선원전 현판 일본에서 환수. 2023년 12월 26일 일본 후쿠시마의 고미술 경매장에서 경복궁 선원전의 현판이 발견되어 한국으로 돌아왔다. 이 현판은 일제강점기 동안 일본으로 반출된 뒤 100여 년간 공개되지 않았던 귀중한 문화재로 국가유산청은 긴급 매입을 통해 이를 확보했다. 선원전 현판은 가로 2m, 세로 4m의 크기로 검은색 바탕에 황금색 한자로 선원전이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다. 이 글자는 아름다운 옥의 뿔이라는 뜻으로 조선 왕실의 위엄을 상징한다. 현판은 환수 당시 별다른 훼손 없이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으며 궁궐의 전각 추념화루에 올리는 잡상 1점도 함께 회수되었다. 선원전은 조선시대 임금의 초상을 봉안하고 제사를 지내던 중요한 건축물로 문화재적 가치가 매우 높다. 그러나 일제강점기 동안 두 차례 회철되어 현재는 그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다. 특히 선원전 현판은 조선 총독부 초대 총독 테라우치 마사타케가 일본으로 가져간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학계에서는 이번 환수가 역사문화적 가치가 돈으로 환산하기 어려운 귀중한 사건으로 평가하고 있다. 김성현 구스마치 구루시마 다케히코 기념관 관장은 현판을 발견했을 때의 흥분을 전하며 비전문가가 봐도 조선 왕조의 최고 위엄이 담긴 진품임을 한눈에 직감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 경복궁 선원전은 향후 민속박물관 세종시 이전 후 복원될 계획이며 복원이 완료되면 이번에 환수된 현판이 다시 상단에 걸릴 예정이다. 100년의 시간을 넘어 돌아온 조선 왕조의 넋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으로 기대된다.